자, 유튜브 아프리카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시로코 챌린지 모드에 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피로도가 30 드는 거는 똑같고요. 스쿼드랑 가이드랑 원본, 공대랑 횟수를 공유를 안 하니까 그 점을 참고하셔서 하시면 되겠고, 하나하나씩 해가지고 업로드 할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일단 오늘은 법칙의 관문부터 영상을 따져보도록 할게요. 자, 수문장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딱히 없습니다. 원래는 이제 영혼 개수를 먼저 파악하는데, 이와 같은 경우는 영혼 개수를 파악하지 않고 그리고 이제 그 저기 뭐냐 문짝도 부수지 않고 바로 이제 수문장과 싸우기 때문에 수문장 패턴만 아시면은 큰 문제 없어요. 여기서 빡딜하면 되죠. 조금 단단하네요. 근데 아마 수문장은 코마 해도 되고 안 해도 될 거예요, 아마. 네. 코마 해도 되고 안 해도 이제 뭐야 안 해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어쨌든 그건 자유니까. 이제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시간 제한이 이제 없는 게 다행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던전 깨는 시간만 5분이지 대기하는 시간은 이제 제한이 없기 때문에. 어우, 아프다, 씨. 이렇게 천천히 딜교를 해주시면 돼요. 자, 패턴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이건 수문장을 그대로 베껴와서 그냥 이거 게이지를 그냥 줄이면 돼요. 게이지를 줄이면 이제 신선한 이제 아주 아주 신선한 그로기 타임이 나와요. 이게 깨면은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깨면은 수문장은 문제 없이 클리어 돼요. 그러니까 수문장 패턴은 딱히 어려운 게 없어요. 그냥 아까 제가 때린 그 주황색 게이지 있죠? 그거를 뭐 다단히트건 스킬이건 빨리 때려서 그걸 줄여서 그로기 타임만 만들면 돼요. 나머지는 다 이제 그 밑에 장판이나 이제 그 동그란 걸 피하면 되기 때문에 딱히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간단히 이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은. 그래서 가장 중요한 패턴 딱 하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주황 이제 그 게이지가 떠요. 그 네모난 게이지가 뜨는데 그거를 빨리 없애주시면 될 것 같아요. 챌린지는 딱 챌린지 수문장은 딱 그렇게만 하면은 클리어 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